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방송의 박재하입니다. 첫 회에서는 출판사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에서 펴낸 옮긴이 최은수님의 SNS 시대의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바탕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제 첫 방송 주제로 정한 이유는 책의 제목처럼 SNS 시대의 행동 지침서가 되어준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 방송의 방향을 말해줄 지침서도 되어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저자 카네기는 많은 이들이 적절한 대화법에 대해 고민하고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점에 주목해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방법론을 오랫동안 연구하였습니다. 책에서는 그 다년간의 구체적인 방법론을 SNS 시대에 맞게 다시 옮겨놓았죠. 이미 번역이 되어 있는 고전들을 현재에도 계속해서 번역을 하는 이유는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들이 사회적 맥락에 따라 다시 이해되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 또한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조언을 판이하게 달라진 디지털 시대를 위한 사고방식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SNS 시대에 타인과 올바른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어떤 가치관이 필요한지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커뮤니케이션 기술의 비약적 발전에 힘입어 다양한 소통 도구가 국경과 분야, 이념을 넘어 널리 확대되었습니다. 그만큼 하나의 메시지가 순식간에 전 세계로 전달됩니다. 이런 중대한 변화들로 말미암아 과거의 커뮤니케이션 방법들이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으로 전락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카네기의 원칙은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방식에 인간적 본질과 향기를 불어넣는 것이죠. 이 책은 현대 디지털 사회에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충실하게 적용시켜뒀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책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SNS 시대에 사는 우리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다양해지고 온갖 채널로 실시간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저도 페이스북과 네이버 블로그를 하며 느낀 것인데 제 생각을 말할 곳은 많지만 원하는 타겟에 제 생각을 분명하게 전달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또 연예인들의 SNS를 보면 실시간 소통인 만큼 말하는 사람의 실수도 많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책에서는 이에 덧붙여 현대사회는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자기개발과 자기 홍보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어렵게 노력해야 간신히 얻을 수 있었던 세계적인 관심을 몇 주 혹은 며칠 만에 한 몸에 받습니다. 명성이나 사회적인 지위를 통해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일은 카네기 시대에도 존재했으나 오늘날처럼 즉각적이거나 광범위하지는 않았습니다. 굳게 악수를 나누고 따뜻한 미소를 짓고 이타적으로 행동함으로써 친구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그 결과에 따르는 영향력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었죠. 하지만 오늘날에는 이런 인간관계가 뚜렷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타임지에서 2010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백인을 선별했습니다. 그중 트위터 팔로워가 600만 명에 이르는 레이디 가가가 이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후 그녀가 엄청난 수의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녀가 특정한 브랜드나 특정한 물건에 눈길을 주면 그 제품은 날개 돋친 듯이 팔립니다. 허나 그녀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가치를 부여하며 그녀의 영향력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에 대해서는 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가 팬 숫자를 올리기 위해 노력한다면 돈은 더 벌 수 있겠지만 그녀의 영향력은 새로운 광고 촬영 정도에 그칠 것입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인간관계를 토대로 하는 영향력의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소음 플러스 노출은 유명세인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카네기가 실속이 없다고 표현한 것이죠. 우정을 간청하고 영향력을 착취하는 방법은 이 책에서 제시하지 않습니다. 이 책은 친구를 얻는 방법에 관한 책입니다. 현명한 할아버지가 진정한 관심과 진심 어린 감정이입, 그리고 솔직한 인정을 통해 현명한 할머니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방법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서로에게 이로운 발전을 얻을 수 있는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이끌어내는 방법을 말해줍니다. 다음 시간에 두 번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무엇을 나누고 도움이 될지 고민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함성 들으러 오세요.